아, 오늘 마가복음 칠 장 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구 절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음란과 어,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어, 마음이 깨끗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 하신 그 어, 주제라 하겠죠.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속을 깨끗이 치워놓고 살 수 있는가? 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깨끗한 사람이 될 수 있는가? 그래요. 우리 깨끗하게 에, 살아갑시다. 우리 이어필 선생님이 아, 자, 먼저 나 먼저 가, 세상을 떠나시면서 아, 크게 두 가지 말씀하셨죠. 하나는 아, 기쁘다. 아, 정말 기쁘다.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정말 기쁜 일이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아, 기, 이 기, 기쁨, 어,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얼마나 어, 기쁘다고 하는 그것을 알려주셨고, 또 하나는 자, 나 먼저 가요. 먼저 나 먼저 가지만 여러분은 남아서 어, 깨끗하게 어, 깨끗하게 살다 오십시오.
어, 깨끗하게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이틀을 살아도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살다가 아, 깨끗하게 세상을 떠나느냐. 그래서 어, 이게 깨끗, <clears throat> 어, 깨끗하게 사는 것은 음, 뭘 깨끗하게 사는 거냐. <laughs> 깨서 어, 우리가 늘 마음을 깨우고 정신을 깨우고 어를 깨워서 깨워서 마지막 끝에 끝을 어, 마무리를 깨끗하게 잘 마무리하는 거, 끝내는 거, 음, 끝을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그것, 그것, 음, 그렇게 깨끗한, 그걸 깨끗한 사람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깨끗하다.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깨끗한 사람이 되나. 그거를 깨끗하다고 할 때 우리가 뭘, 우리 신발을 신고 가다가 신발에 흙이 묻으면 우리가 자꾸 신발을 닦아내죠. 뭐 밖에 뭐가, 옷에 뭐가 묻으면 닦아내고 몸에 뭐가 묻으면 닦아내고 닦아내는 거죠. 예, 그래서 자꾸 어, 닦아내, 닦아내면 우리가 깨끗해지죠. 그래서 닦아낸다, 닦아낸다, 예, 닦아. 그래서 닦는다, 이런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마음을 닦아낸다, 마음을 닦아낸다. 그래서 닦을 수자를 써요. 수. 그래서 수. 마음을, 마음이라는 것은 한자로 마음심 그러겠죠. 마음심. 그래서 수심 이렇게 마음을 닦는다 할 때는 수심, 수심. 이 불교에 가면 수심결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닦아내서 깨끗한 마음으로 살 것인가. 우리 <clears throat> 우선 내 속에서 지금 나오는 것이 깨끗하게 깨끗한 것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는 그만 우리가 깨끗한 음식은 깨끗한 음식을 먹고 내놓기는 이 더러운 것을 내놓는다, 악한 것을 내놓는다. 그 더러운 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일 첫 번째, 가장 기본 세 가지 가장 악독한 것, 이것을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음란과 악한 생각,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이 세 가지가 제일 먼저 나오죠. 음란과 도둑과 도둑질과 살인과, 이것이 어, 악한, 악, 아, 이게 가장 악한 거다. 이런 생각이, 이런 생각을 에, 이, 이 생, 이걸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것, 에, 그러면 이제 살인이 되는 거고, 어, 도둑질이 되는 거고, 음란한 예, 일이 되는 거고 그러는데, 이, 이 기본 이 싹을, 에, 그런 아, 악한, 에, 이게 악한 생각, 악한 생각이 나오기 그, 그 기본 싹을 갖다가 삼, 어, 독이라고 해서, 삼독이라고 해가지고 탐하는 마음, 그 다음에 성내는 마음, 그 다음에 어리석은 마음, 이 세 가지 이, 그 싹이 나중에 행동으로 나타나면 음란과 이렇게 도둑질과 그 다음에 이 살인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난다 했죠. 그래서 그 이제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말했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이 악한 에, 악한 생각이라고 했는데 그 악한 생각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뿌리 뽑아 버릴 수 있을까? 이 악한 생각을 에, 어떻게 하면 우리는 없애고 어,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을까? 거의 깨끗하게 어떻게 하면 씻나 했을 때, 그래서 이연필 선생님은 늘 주님 <clears throat> 어, 제 마음을 빼앗아 가소서, 제, 제 마음을 빼앗아 당신 수중에 두소서, 이런 기도를 했죠. 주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연필 선생님의 기도문 중에 대표적인 여러 기도문이 있지만 대, 대표적인 기도문 두 개를 먼저 들라 그러면, 주여 저로 하여금 항상 죄인됨을 기억해 하옵소서. 죄인된 것을 깨닫는 순간만이 제가, 제게 행복된 것은 구주가 가까워지는 까닭이로소이다. 이것도 이 죄인된 것을 깨닫는 순간 하는 게 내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이 악한 생각이 올라오는 것, 악한 <clears throat> 생각, 이 탐욕과 음란과 이런 이 도둑질 이런 것들이 내 속에서 올라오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그런 마음이 탐진치가 올라오는 순간에 죄인됨을 깨닫는, 아, 내가 이렇게 죄인입니다. 내가 이렇게 예, 악독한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그 순간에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달려오셔서 어? 주님께서 어, 죄인됨을 깨닫는 순간만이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우리 우리의 죄를 싹 씻어주시고 어, 어떻게 해요? 어, 행복된 것은 어떻게 해요? 어, 구주가 가까워지시는 까닭이, 가까워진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달려오신다. 그 순간에 우리가 주여, 어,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씻는, 어, 한번 우리가 일생에 큰 회개를 해서 우리가 주님의 어떤 십자가로 죄사함 받는 그런 어떤 감격을 누렸다 해도 또 우리는 또, 또 이렇게 우리 속에서 이, 이 악한 마음이 또 자라나 가지고, 그래서 이런 이 악한 생각이 올라오게 되면, 그러면 그 순 그때마다 아, 알아채고 알아채고 주여, 어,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어? 이렇게 어, 죄인됨을 <clears throat> 깨닫는 그 순간, 주여, 어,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는 수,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주님을 부르는 순간에 우리는 주님께서 바로 찾아오셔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와서 터치해 주시면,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그 자비의 손길을 느끼고, 그래서 다시 아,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를 감싸주셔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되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 구주가 가까워지는 까닭, 까닭이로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가 주님 품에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을, 그, 그, 그걸 느끼는 순간만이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내 안에서 그런 악한 생각이 올라오는 순간에, 그때 순간에 바로 주님을 부르고, 주님께서 그 순간에 즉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주님께서 놓쳐버렸던 주님 손을 다시 붙들고 어, 주님 품 안에서 우리가 다시 깨끗해지는 그런 그 행복감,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이게 이연필 선생님의 기도문, 첫 번째 기도문이죠. 음. 그리고 내 힘으로 안 될 때 또 주님, 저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 순간 주님께서 또 찾아오셔서 우리의 짐을, 우리의 연약함을 감당하시고 우리를 다시 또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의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모든 일을 해주신다. 이런 그 구주가 함께 하시고, 이런 그런 기도를 늘 드렸던 분이 이연필 선생님이고, 또 하나 기도는 뭐예요? 아까 말한 대로 아, 주님, 제 마음을 빼앗아 가소서. 이, 이 아예 이 자꾸 자꾸 이 악한 생각, 악한 생각이 자꾸 올라오는 이 마음을 온전히 빼앗아가 버리세요. 없애버리세요. 그리고 당신 수중에 두시고 그 나라고 하는 것을 온전히 없애주시고 내 없애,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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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고 없앤 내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으로 부어주세요. 주님의 마음에, 마음 안에서 살게 해주세요. 이게 두 번째 기도문이죠. 제 <clears throat> 주님, 저, 주, 주여, 주여, 응?
제 마음을 빼앗아 가소서, 어? 제 마음을 빼앗아 당신 수중에 두소서. 어? 이 기도문을 또 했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두 기도문이, 첫 번째 기도문은 완전히 내가 매 순간 내 속에서 악한 생각이 자꾸 나올 때마다 이걸 닦아내는데 어떻게 닦아내나? 예수님의 보혈로 닦아낸다 해도 좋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닦아낸다 해도 좋고, 주님의 은혜로 닦아낸다 해도 좋고, 어떻든지 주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불쌍한 죄인을 용서하소서, 또는 이 죄인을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한마디로 어, 주여 하고 부르는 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넘어진 손을 일으켜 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에, 음, 더러워진 몸을, 마음을 씻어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설 때 우리는 한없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손을 붙들고 동행하는 그런 사람을 동양에서는 현자라, 현자, 어질 현자, 현명하다. 예? 거의 다 그걸 닦아는, 자꾸, 자꾸 자신을 닦, 닦아내고 닦아내서 수행자다 이런 말이죠. 수신, 마음을 닦아내는 그런 수행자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꾸 수행자로 사는 것, 그것이 믿음이죠. 그러니까 믿는다 했을 때는 그런 수행이 늘 있는 거지, 아, 그런 수행이 없이, 수심이 없이, 다시 말하면 마음을 닦아내는 일이 없이 믿는다 하는 것은 아, 이게 믿음이 아직 모르는 거죠. 믿음, 믿는다 하면서도 말, 어, 그저 믿는다 하면서도 믿음이 뭔지를 모르는 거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늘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믿음인데, 주님과 동행한다 할 때는 내가 주님과 동행이 끊어졌다. 아, 이게 내 속에서 악한 생각이 올라오는 순간, 그건 내가 주님의 손을 놓치고 있는 순간이니까 그걸 얼른 깨닫고 주여 하고 부르면, 아, 엄마 손을 가다가 가만 내가 혼자서 가다가 그만 넘어졌다 그러면 엄마 하고 부르면 엄마가 얼른 또 달려와서 잡아 일으키고 어? 털어주고 씻어주고 어? 그잖아요. 그렇게 해야 그게 엄마랑 같이 가, 에, 가는 어린 아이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이 예, 믿음의 삶이지. 어, 어, 옛날에 한번 만났었는데 이제는 어, 이제 예수 주님이 필요 없다. 그러면서 자꾸 어, 시궁창에서 넘어지고 더러, 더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악한 생각, 악한 생각 속에서 빠져서 어, 살고 있는, 여전히 똑같은 죄인으로 살고 있다. 그건 믿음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믿음이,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마음이 깨끗해서, 깨끗한 마음이 돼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깨끗해지는 그런, 그런 행복을, 그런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이 믿음의 삶이고, 그게 동양으로 말하면 현자다. 현, 현, 현인의 삶이다. 그런데 그러면 이연필 선생님이 또 그 다음 기도문으로 내 마음을 빼앗아서 당신 수중에 주소서 이렇게. 그래서 내 마음이 온전히 없어지고 빼앗, 완전히 주님께서 싹 가져가 버리시고, 이, 어, 내 마음이라는 건 아예 없고, 그러면 악한 생각이라는 게 나올 수가 없죠. 어, 아예 주님의 품속에서 온전히, 예, 주님의 엎혀가지고 주님, 주님의 품에 안겨서 주님의 <laughs> 엎혀서 이렇게 세상을 간다 그랬을 때는 아, 일체 넘어질 것도, 어, 쓰러질 것도 없죠. 어, 그럴 때 아, 이게 그걸 성인이라 하겠죠. 성인이다 하는 것은 내 마음이 완전히 없어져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돼서 나는 없고 주님만이 계십니다. 이런, 이런 이걸 갖다가 아, 합일이라고, 합일. 에이, 우리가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 이런 늘 그래서 하나됨, 주님과 하나 되는 상태에서 내 마음이 없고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이, 이 경지를 우리는 성인이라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니까 이연필 선생님이 성인이다 하는 것은 이연필 선생님의 그는 현인된 그 길을 가다가 또 내 마음을 빼앗아 당신 수중에 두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두소, 어? 들소서. 그래서 이연필 선생님이 성인이다 하는 거는 이연필 선생님이 자기 마음이라는 건 없고 오직 주님의 마음 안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 마음과 일치돼서 그렇게 살아가셨던 그 모습을 우리는 또 성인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죄인으로 살다가 그 다음에 다시 늘 주님의 손을 붙들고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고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고 자꾸 자꾸 우리는 그 마음을 닦아내면서 닦아, 닦아내면서 어, 살아가는 그런 현인으로 살다가 드디어 나중에 우리는 언제, 언젠가는 내 마음을 빼앗아 당신 수중에 두소서. 그리고 나는 내 마음이라는 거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에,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온, 온전히 내 삶을, 내 마음을 빼앗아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그런, 그런 경지까지 우리가 바라고 희구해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 성인, 성인을 바라보면서 어떻게든지 이, 이 현인의 단계를 지나서 나중에 성인에까지 이르자, 어, 성인의, 성인의 믿음까지 올라오자 하는 그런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이 우리 크리스찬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정말 우리가 더러운 건 뭔가 몸 <clears throat> 몸에 뭐가 먹는 것, 우리가 깨끗 모든 먹는 것은 깨끗한 것을 먹는데 우리가 우리 속에서 나오는 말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다 또 깨끗한 깨끗한 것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 속에서 내, 내 속에서 나온다. 악한, 그건 악한 생각이 나오게 된다. 내 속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예수님께서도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이라. 그, 그렇게 우리는 내, 내 속에서 늘 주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이 단계까지 우리가 희구해야 되겠죠. 어, 우리 이렇게 우리 죄인에서 벗어나 자꾸 어, 자기 마음을 닦고 닦으며 어, 살아가는 닦으니 어, 현인이 되, 되고 현인을 벗어나서 나중에 언젠가는 온전히 내 마음이 없어져서 씻어나서 어, 주님의 보혈로 씻어나서 나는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 이연필 선생님이나 이공님이나처럼 나는 없고 오직 주님만이 에, 나의 전부이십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어, 성인의 믿음까지 이르기를 바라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